실프 형 왜? 할 말 있다고? 여기 있구만. 형. 여보세요? 형 마이크 음소거야.
나는 바본가?
형은 바보야.
어, 나, 나 할 말 있었어.
그래, 말해봐.
내가 고민 상담하려고 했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아까 자다가 깼는데 배달 왔다고 해서 아, 배달이 택배 왔다고 해서 깼단 말이야.
무슨 배달이 왔어?
뭐지 하고 받았는데 어제 시킨 모니터가 온 거야.
뭐.
240Hz 모니터.
그 막, 60, 90 하는 거?
어, 진짜 크고 웅장한 박스에 담겨서 왔는데 너무 깐지가 나가지고 가슴이 설레서 나 지금 침대에서 잠이 안 와. 어떡해?
그럼 뭐해? 일어나, 게임하자.
아, 나 근데 이불이 나한테 속박 걸어가지고 나 지금 꼼짝 못하고 있어.
아, 수은.
어떡해? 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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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 3만 원.
수은 3만원이야? <laughs>
돈을 쓰려면 사야 되는데 좀 비싸잖아, 인정.
인정. <clears throat> 인정.
아, 누가 성윤이한테 미카이를 사주면 성윤이가 그걸 나한테 써줄 수 있는데.
미카엘. 네, 형 자긴 했어?
응. 어, 나 3시간, 4시간 잤는데, 솔직히 깼을 때는 되게 짜증났는데, 저
수면은 때려도 풀리는데.
모니터 와서.
모니터 때문에 잠이 안 와가지고 막 뒤척뒤척 하니까 약간 좀 깽받기도 하고.
근데 240Hz 체감을 하려면은 프레임 240이 나오긴 해야 되는데 형 컴퓨터가 240을 뽑아주지 못하면 어떡해?
어쩌라고.
아, 이게 똥컴이면 어떡하냐고. 형은 컴퓨터 바꾼 지 오래됐잖아.
똥콩 맞아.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래, 근데 너무 flex한 거 아니냐고.
지렁이 키우기 할래?
그거 프레임 30분 나와 형.
그래? 그래?
응.
망했네. 9월까지 이거 체감 못하나? 근데 미리 바꿔놓으면 좋잖아. 어차피 나중에 살 건데.
미리 바꿔두면 좋긴 하지. 나도 근데 모니터 지금 165Hz야.
165?
응, 되게 애매하지.
뭐 그런 개 애매한 쓰레기 같은 모니터가 다 있어?
개 애매한 쓰레기 같은 모니터라니 실프 형. 이것도 저거 어?
솔직히 240Hz를 사야지. 144보다 높은 걸 쓸 거면 뭐 그런 개 애매한 어중이 떠중이를 사가지고 돈 아깝다 성윤아.
오히려 형처럼 240 사놓고 240 못 뽑아갖고 엉엉 울면서 컴퓨터 바꿀 바에는 어?
난 9월 달에 어차피 바꿀 예정이었거든?
나도 컴퓨터 바꾸면 되거든. 안 바꿔도 나 어차피 뽑히거든.
컴퓨터 바꿔봤자 160밖에 못 보죠?
114 볼 수 있죠?
240까지 못 보죠?
그거 실프 형 집 가서 모니터 그냥 부셔버리고 그냥 실프 형도 다시 144Hz 복귀시킬 거죠?
나 그럼 또 살 거죠?
<laughs>
컴퓨터 바꿀 거야, 나중에?
어, 바꿔야 돼.
언제 바꿀 거야?
아, 이거 비밀인데. 내 디코 봐봐.
오, 팬티 광고도 한단 말이야?
응. 어? 그럼 내가 여태까지 형들한테 줬던 그 모든 게.
광고였단 말이야? 뒷광고했네?
캘빈 클라인. 캘빈 클라인 뒷광고 해버렸습니다. 미안합니다. 하지만 유튜브에 올린 적은 없어요. 이게 광고인가요? <laughs> 아, 캘빈 클라인에서 나한테 그거 왜 줘? 내가 저기 호날두도 아닌데 내 팬티 입은 거 올린 적도 없는데 뭐.
그럼 너 컴퓨터 새로 사면 나 모니터 사줄게.
어, 진짜?
음, 240Hz.
아니야, 됐어 형. 아니야. 나한테 모니터 사줄 돈으로 VR을 사서 VR 게임 해줘 형.
음, VR 싫어.
왜 싫어?
완전 귀찮아.
VR 해갖고 VR 총게임 하면은 형 마우스로 하지 않고 형이 직접 손으로 에임 팡팡 해갖고 어?
아, 그럼 나 이제 거품 빠져. <laughs>
<laughs> 그냥 장비 빨이었네.
사람들 환상 깨져. 안 돼.
그냥 핵이랑 저거 장비 빨이었네.
나 이제 사람들 환상 깨진다, 이제.
사랑해. 어때? 동생이 이렇게 비즈니스적인 이런 일을 하고 있는 느낌.
하찮지. 아니, 기업, 아니, 멋있지.
하찮아? 멋있지.
어,
아, 이걸로 나중에 형 밥 사주고 그럴 거야.
진짜 너무 멋있어.
나도 알아.
<laughs> 진짜 짱 멋있어.
그럼 일어나서 게임하자.
뭐 아까 롤?
롤 할까? 롤 하고 싶어?
나는 다 상관없어서.
나도 다 상관없는데 왜 따라해?
네 얼굴?
그게 뭐야? 디아루글?
아,
그게 뭐야?
네 얼굴이라고 했는데?
아, 네 얼굴이라 했어?
아,
니추.
귀여워. 뭐? 성희롱 신고할 거야.
<laughs>
성희롱 공룡화하겠습니다. 꽉.
쾅.
그러면 슬슬 일어나 볼까? 나 모니터 연결도 해야 되고 샤워도 해야 되는데.
몇 분 걸려? 샤워하는데 오래 걸리잖아.
빨리 하면 1, 20분?
1, 20분? 모니터 연결하는 데는 형 그거 무거워서 들 수 있겠어?
응. 아, 당연하지. 나 요즘 근육이 좀 생겼어.
어.
나 요즘 마우스 자꾸 바꾸느라고 본체를 조금 조금씩 치웠더니 근육이 좀 생겼어.
본체를 조금 치웠더니
응.
오케이. 그러면 저 씻고 와. 오늘 롤 조진다.
어,
알았나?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어?
나 그럼 준비하고 올게.
준비하고 와라.
응.
어?
와, 240Hz 모니터 사놓고 롤하는 사람은 또 처음인데?
A few moments later.
모니터 설치하고 있겠지 지금쯤?
여보세요.
언제 오는 거야?
미안, 좀만 더 있어줄 수 있겠니?
화장실이야?
응, 나 이제 씻으려고 들어왔어.
이제 씻으려고 들어갔어?
아니, 들어봐, 성윤아. 너 혹시 네이버 웹툰에 격기 3반이라고 알아?
알긴 하는데 보지는 않아. 그래 말해봐 더.
너가 아직 보지 못해서 공감을 하지 못하겠지만, 모니터를 뜯던 중 연결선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인터넷에 검색을 하려 했는데, 열려있던 인터넷 페이지들 중에서 네이버 웹툰 칸이 있는 거야.
어머 어머.
그래서 그 웹툰에서 혹시 모니터 연결선을 <laughs> 알려주지 않을까 하고 뒤적거리다가 격기 3반을 발견했어.
웹툰에서?
어, 근데 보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순간 이성을 잃고 침대에 누워서 그걸 보고 있었지 뭐야?
근데 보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이런.
그래서 아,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하고 성윤이랑 빨리 게임을 해야 해 라는 생각에 지금 이불에 속박을 풀어내고 내가 지금 일어났어.
몇 분 걸릴까 형?
샤워를 빨리 하고, 모니터를 빨리 교체하고, 아무리 늦어도 1시간 안에 간다고 약속할게.
그래 그러면 폴가이즈 하고 있을까 DJ맥스 하고 있을까?
폴가이즈.
알겠어.
아.
진짜로 전화해볼걸. 멍청하게 기다린 나의 패배다. 심지어 모니터도 안 했잖아.
2 hours later.
오빠
형나
뒤질래?
미안해. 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건지 몰랐다.
2시간 40분? 2시간 40분?
어?
2시간 40분.
음. 와, 2시간 40분밖에 안 걸렸네. 한 3시간 걸릴 줄 알았. 진짜 빨리 했네. 생각보다.
그니까.
자, 이제 돌아볼까? 잠깐만.
그럴까? 우리 형이 240Hz 모니터로 롤 한번 조져볼까?
아, 완전.
근데 형 그 컴퓨터 스펙으로 진짜 240프레임 나오는 거 롤밖에 없을걸?
그렇게 꼭 초를 쳐야겠어?
초치는 게 아니라 팩트를 말해준 거잖아 형.
그 초 치는 건데?
형이 내 방송 2시간 30분 초쳤잖아.
<laughs> 어, 사랑해.
그래, 나도 사랑해.
아, 근데 성윤아, 진짜 장난 안 치고 카타리나의 칼이 날아오는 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
응? 응. 응. <laughs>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